자, 오늘 말씀 이사야 8장입니다. 말씀 읽기 전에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떤 환경에 있든 어떤 어려움에 있든 하나님은 하나님을 찾으라 말씀하십니다. 우리 삶 가운데 어떤 고난이 오든 어떤 문제가 있든 사람을 찾거나 다른 전쟁이들 찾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나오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그런 인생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다급한 그 상황에서도 오직 주님께만 의지하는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주의 말씀대로 살아간다는 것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주시니 그 삶에서 벗어나지 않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이사야서 8장 1에서 22절까지 끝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또 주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를 위해 큰 두루마리를 취하고 사람의 펜으로 그 안에 마헬 살랄 하스바스에 관하여 적으라 하심으로
내가 신실한 증인들인 제사장 우리야와 여베레기야의 아들 스가랴를 내게 데려다가 기록하게 하고
여대언자들에게 들어가니 그녀가 수태하여 아들을 낳으매 그때에 주께서 내게 이르되 그의 이름을 마헬 살랄 하스바스라 하라.
그 아이가 내 아버지여 내 어머니여 하고 부르짖을 줄 알기 전에 다마스쿠스의 재물과 사마리아의 노략물이 아시리아 왕 앞에서 옮겨지리라 하시니라.
주께서 또한 내게 다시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 백성이 부드럽게 흐르는 실로아의 물을 버리고 르신과 르말라의 아들을 기뻐하나니
그러므로 이제 보라, 주가 강하고 맑은 강물 곧 아시리아 왕과 그의 모든 영광을 그들에게 가져오리라. 그가 자기의 모든 수로를 지나고 자기의 모든 강둑을 넘어
유다를 지나가며 범람하여 넘어가고 모계까지 이르리니 오 임마누엘이여 그가 자기 날개들을 펴서 네 땅을 넓게 채우리라 하시니라.
오 너희 백성들아, 너희끼리 연합할지라도 너희가 부서져 산산조각 나리라. 귀를 기울이라. 먼 나라들에서 온 너희 모든 자들아, 너희 허리를 동일지라도 너희가 부서져 산산조각 나리라. 너희 허리를 동일지라도 너희가 부서져 산산조각 나리라.
너희가 함께 의논할지라도 그 일이 실패할 것이요 말을 할지라도 그 말이 서지 못하리니 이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이라.
주께서 강한 손으로 내게 이같이 말씀하시고 내가 이 백성의 길로 걷지 말 것을 내게 가르치시며 이르시되,
이 백성이 어떤 사람들에게 동맹을 맺자 할지라도 너희는 그 모든 자들에게 동맹을 맺자 하지 말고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무서워하지도 말고
군대들의 주 그를 거룩히 구별하며 그를 너희의 두려움으로 삼고 너희의 무서움으로 삼으라.
그가 성소가 될 것이나 이스라엘의 두 집에게는 걸릴돌과 걸려 넘어지게 하는 반석이 되며 예루살렘 거주민들에게는 함선과 올무가 되리니
그들 가운데 많은 사람이 걸려 넘어지고 쓰러지며 부서지고 올무에 걸려 붙잡히리라.
증언을 싸매고 율법을 내 제자들 가운데서 봉하라 하시니라.
나는 자신의 얼굴을 야곱의 집에게 숨기시는 주를 기다리며 그분을 바라보리라.
보라, 나와 또 주께서 내게 주신 아이들이 이스라엘 안에 표적들과 이적들이 되었는데 그것들은 시온산에 거하는 군대들의 주로부터 나온 것이니라.
그들이 너희에게 말하기를 부리는 영들을 지닌 자들과 슬쩍 엿보며 중얼거리는 마술사들에게 구하라 할 때에 백성이 자기들의 하나님께 구해야 하지 아니하겠느냐? 살아있는 자들을 위해 죽은 자들에게 구하겠느냐?
그들이 율법과 증언에게 구할지니 만일 그들이 이 말씀에 따라 말하지 아니한다면 그 까닭은 그들 안에 빛이 없기 때문이니라.
그들이 심히 괴로운 처지에 놓여 굶주린 채로 그 땅을 지나갈 터인데 그들이 굶주릴 때에 스스로 초조해하며 자기들의 왕과 자기들의 하나님을 저주하고 위를 쳐다보며.
함께 읽겠습니다. 땅을 바라볼 것이나 보라, 근심과 어둠과 고통의 흑암뿐이리니 그들이 어둠으로 쫓겨나리라. 아멘. 이사야서 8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불순종해서 아시리아를 이제 막대기로 사용을 하시고 이스라엘을 이제 치시겠다고 하나님이 마음을 굳히셨어요. 그래서 이사야의 자녀들의 이름을 하나같이 다 그런 걸 주셨어요. 노략물 빨리, 속히 노략물이 옮겨지리라, 막 그렇게 이제 아이들 이름을 어떻게 내 자식의 이름을 <laughs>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 정도로 그들에게 이스라엘이 정신을 차리지도 못했고 그들의 심판이 이제 가까이 오니까 닥치는 그 위험을 이제 느끼게 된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래, 너희가 연합할지라도, 너희끼리 연합할지라도 결단코 이기지 못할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산산조각 내려고 마음 먹었다면 그 하나님의 심판을 누구도 막을 수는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이제 우리가 이걸 잘 보셔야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치시는 이유는 돌아오라고.
매를 대시는 이유도 회개하고 돌아오라고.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다윗이 범죄했을 때 그를 이제 매질을 하셨잖아요. 때리셨잖아요. 인구조사를, 교만해서 인구조사를 했을 때도 그때도 치셨어요. 백성들을 치셨죠. 그리고는 밧세바를 범했을 때는 우리아의 남편까지 죽였죠. 그때 그의 여인에게서 낳은 아들을 데려가 버리시고 자기 친아들이 후궁을 범하고 본인은 쫓겨서 도망가는 신세까지 이르렀어요. 근데 다윗이 이제 하나님이 그렇게까지 하시는 이유는 사랑하시니까. 사랑하시니까 때리시는 건데, 근데 여기서 보시면 정말 불순종하는 사람들은 다 죽어요. 다 그냥 죽여버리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시 이제 뭐 아시리아로 끌려가고 살려서 고난받게 하고 막 이런 사람들 가운데서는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개하고 돌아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지경에 이를 때까지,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 보시면 알겠지만 위험이 닥쳤을 때 하나님을 찾지 않아요. 이들이 보면 5절과 6절에 보면 주께서 또한 내게 다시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 백성이 부드럽게 흐르는 실로아의 물을 버리고, 하나님의 보호하심, 게 실로암 물이거든요. 실로암 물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그 물을 버리고 르신과, 그러니까 시리아 왕과 르말라의 아들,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의 왕을 기뻐하나니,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 것보다 힘센 외세의 세력들을 그들에게 더 의지하고 그들을 더 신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버린다는 그 뜻은 이들이 어디까지 갔냐면 육신적으로 하나님을 육신적인 갈망이 한가득 차서 영적으로 하나님을 떠나 있는 상태. 여러분들 이사야서 1장 11에서 18절 가면 제가 읽겠습니다. 주께서 말씀하시느니라. 너희의 수많은 희생물이 내게 무슨 소용이 있느냐. 나는 숫양의 번제 헌물과 살찐 짐승의 기름으로 배가 부르며 숫소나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니라. 너희가 내 앞에서 나타나러 올 때에 누가 이것을 너희 손에서 요구하였느냐. 단지 내 뜰을 밟을 뿐이니라. 다시는 헛된 봉헌물을 가지고 오지 말라. 분향은 내게 가증한 것이요 월삭과 안식일과 집회로 모이는 것 내가 견딜 수 없나니 곧 엄숙한 모임 그 자체가 불법이니라. 내 혼이 너희의 월삭과 정해진 명절들을 미워하나니 그것들이 내게는 괴로움이니라. 그것들을 감당하기에 내가 지쳤느니라.
행위로 했어요. 그들의 마음은 하나님에서 멀었어요. 그들의 마음은 온통 자신이 잘 먹고 잘 사는 데만 집중하고 있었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데는 멀어져 있었습니다. 입술로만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그랬어요. 삶이 엉망인 거죠. 가인이 하나님께 제사 드린 그것을 하나님께서 가증히 여기신 게 그의 삶이 복된 삶이 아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삶이 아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예물도 싫어하신 거예요. 근데 여러분, 순종하는 자식, 너무 예쁜 자식이 선물 갖고 오면 어떤 마음이 들어요? 용돈 쓰라고 줬는데 그 자식이 모아서 모아서 어버이날 선물 갖고 오고 너무 말도 잘 들어. 그 자식이 엄마 생일이라고 챙겨 갖고 오고 그러면 어떤 마음이 드세요? 너무 이쁘죠. 너무 이뻐요. 그런데 말도 너무 안 듣고 나쁜 자식들하고 어울려 다니고 공부도 안 하고 엄마 말이라 그러면 시큰둥 듣지도 않고 막 지멋대로 하고 그런 자식이 선물 가져오면 뭐라고 하십니까? 그쵸. 엄마 말이나 잘 들어. 이딴 거 갖고 오지 마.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도 자식을 키우다 보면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된대요. 내 자식도 하물며 그런데 하나님은 얼마나 사람들이 말썽을 부리고 얼마나 속을 썩여요. 그렇게 말도 안 듣고, 그러니까 양다리 걸치고 있는 거예요. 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다른 신을 숭배하면서 하나님께도 제물을 가지고 오는 거예요. 그러니 화가 나시지요. 화가 나셔서 참으실 대로 참고 참고 참으시다가 도저히 견딜 수가 없어서 매를 들지 않고서는 해결이 안 되는 지경까지 이르는 거예요. 그런데 진짜 하나님의 사랑이 저 같으면 아마 다 쓸어버렸을 것 같아요. 이렇게 남겨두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은 또 기다리세요. 채찍을 들고 그 속에 들어가서 또 회개하고 돌아오는 사람을 또 기다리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사야의 말을 좀 보면 마음이 뭉클해져요. 이사야가 뭐라고 그러냐면 8장 17절에 보면 나는, 이사야죠. 자기 자신이에요. 나는 자신의 얼굴을 야곱의 집에서 숨기시는 주를 기다리며 이스라엘의 얼굴을 숨기시는 하나님을 기다리며 그분을 바라보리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순종해서 하나님께서 치기로 결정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사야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얼굴을 돌리셨는데 그래도 그분의 얼굴이 돌아올 때까지 계속 기다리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19절에 보면 뭐라고 돼 있냐면 그들이 너희에게 말하기를 부리는 영들을 지닌 자들과 슬쩍 엿보며 중얼거리는 마술사들에게 구하라 할 때에, 여러분들 이제 갑자기 남편이 암에 걸리거나 자식들이 갑자기 아프면 어떤 생각이 들어요?
막 어떻게라도 어디 가서라도 묻고 싶어 답을 구하고 싶잖아요. 그래서 막 다급해지니까 점쟁이도 막 찾아가고 그래요. 다급해지니까. 근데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그런 점쟁이들 찾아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엎드리잖아요. 그래서 이사야가 뭐라 그러냐면, 그럴 때 백성이 자기들이 하나님께 구해야 하지 않겠느냐, 살아있는 자들을 위해 죽은 자들에게 구하겠느냐. 여기서 죽은 자들이라고 한 거는 죽은 사람이 귀신이 되는 걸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사탄의 영을 담고 있는 자들. 사탄의 영을 담고 있는 자들. 그러니까 심판받은 영이에요. 살아있는 자가 심판받은 그 영에게 가서 묻겠느냐는 거예요. 그래서 20절에 그들이 율법과 증언에게 구할지니 만일 그들이 이 말씀에 따라 말하지 아니한다면 선지자나 대언자들이겠지요. 그 까닭은 그들 안에 빛이 없기 때문이라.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구했는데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말하지 않는 건 그들 안에 빛이 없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뭔지 아세요? 참 이분은 정말 선하셔요. 다시 이사야서로 가면요. <clears throat> 16절부터 제가 읽을게요. 15절에 그러니까 쭉 주님이 말씀하시나 수양의 기름도 다 필요 없고 명절도 다 내게 너무나 힘든 거고 너희들이 내게 다 불법을 저질렀고 니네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않을 거다. 정말 내가 너무너무 괴롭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16절에 너희를 씻고 뭐예요? 회개하고 회개하고 그 사악함을 회개하라는 거예요. 너희들 정결하게 하라. 그 더러운 데서 돌이켜라. 내 눈앞에서 너희의 악한 행위들을 버리고 악을 행하는 걸 그쳐라. 행위들을 다 악한 데서 잘라버리고 너희들이 마음으로부터 회개하는 으로 돌아오면 17절 잘 행하기를 배우고 판단의 공의를 추구하며 압제받은 자들을 구제하고 아버지 없는 자들을 의롭게 재판하며 과부를 위해 변호하라. 너희들이 인생을 이렇게 바꾸자. 바꾼 뒤에 주께서 말씀하시니 그 다음에 이제 오라. 너희들이 그런 인생을 살았으면 이제 와. 내 앞에 와. 우리가 함께 변론하자. 너희가 회개하는 인생을 바꿔서 살고 내가 말하는 대로 그 인생을 돌이켜 살 때 내 앞으로 나와서 너희들의 말을 내 앞에 다 쏟아내봐. 그러면 너희 죄들이 주홍 같을지라도 눈같이 희게 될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내가 이렇게 만들어줄게. 그러니까 죄에서 얼른 돌이켜.
죄에서 얼른 돌이켜. 근데 이 말도 듣지 않으면 하나님의 채찍을 드시죠. 우리 삶에 어떠한 고난이 올지라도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 고난을 주시는 건 두 가지예요. 하나는 뭐냐면 내 죄로 인하여 고난이 올 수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하나님이 우리 자아를 죽이기 위해서 고난으로 넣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환경에 어떤 조건 때문에 내가 범죄한 그걸로 인해서 고난 안에 들어가든, 또 내 자아를 하나님께서 죽이기 위해서 나를 그 고난 안에 넣어주시던, 무조건적으로 하나님을 찾으면 거기서 답을 찾을 수 있게 돼요. 그분은 결단코 버리지 아니하세요. 내가 아무리 잘못을 했을지라도 하나님 앞에 다시 무릎 꿇으면 그분은 친절하신 분이에요. 그분은 사랑이 많으신 분이라 다시 품어주시고 꺼져가는 동불을 끄지 아니하신다잖아요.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가지 않고 회개하지 않아서 문제가 되는 거지, 그분은 결단코 내가 아무리 추악한 범죄를 저질렀을지라도 하나님 앞에 무릎 꿇으면 그분은 다시 끌어안고 사랑한다 말씀하시는 분이에요. 제가 사역을 하면서 가장 많이 놀라는 건 뭐냐면요, 하나님은 그 사람의 어떤 죄의 모양의 형태나 그런 거를 보지 않으시더라고요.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향해서 많은 사람들을 향하여 주시는 그 대언들은요, 오직 사랑의 메시지예요. 오직 사랑의 메시지. 저는 처음에 사역할 때 충격이었어요. 정말 충격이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알아요. 지금은 그분이 얼만큼 사람 앞에 그 마음을 구걸하고 <laughs> 계시는지. 여러분, 제가 안쓰러울 정도예요. 진짜 제가 사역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이 보이면 어떻게 표현을 할 수가 없어. 그 사람은 범죄하는 삶에서 회개하는 인생을 살고 있지도 않은데 그 사람 앞에 사랑을 구걸하고 계세요. 마음을 다오. 네 마음을 내게 다오. 다른 데 가 있는 마음 다 버리고 내게 와. 내가 일해줄게. 내가 치료해줄게. 너 많이 아프지? 너 많이 슬프지? 얼마나 힘들었어? 지금껏 얼마나 고단하게 살아왔니? 그 따뜻한 마음이 막 전해지는데요. 아, 이게 아버지의 사랑이구나. 그러니까 저는 사역을 하면서 정말 많이 배워요. 이게 아버지 사랑이구나. 그러니까 이렇게 순서대로 인생을 살아와서 사역을 할 때 그분의 마음이 이렇게 내 안에서 녹아져서 이제 전달이 되면서 같이 우는 거예요. 저도 같이 우는 거예요. 열리지 않은 그 마음이 안타까워서 하나님 우시는데 같이 우는 거예요. 그 누군가가 회개하고 있으면 너무 기뻐서 끌어안고 우시는데 같이 우시는 거예요. 그 사람이 고통 속에 있으면 그 고통 가운데 울부짖으면 얼마나 힘드냐고 위로해 주시고 같이 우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결단코 우리를 버리지 않으셔. 우리가 뿌리치고 가요. 그 악한 사람이 예수님의 손을 자기가 자르고 가는 거예요. 자기가. 그분은 결코 놓지 않으시는데 인간 스스로들 뿌리치고 도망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지경까지 이르는 건 마음이 나누어졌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 늘 마음 지키라고 하나님께서 계속 말씀하시죠. 마음을 지켜라, 마음을 지켜라. 마음이 나누이지 않게 해라. 조금 성숙한 자식들은 하나님께서 대놓고 야단치세요. 많이 많이 믿음이 성숙한 자식들은요. 근데 그게 복이에요. 그게 하나님이 직접 야단치시는 분들은요, 축복받은 거예요. 내 자식 사랑하니까 하나님이 쓴소리 하시는 거고, 부모들이 내 자식 사랑하니까 자녀들에게 쓴소리하고 또 돌이키라고 말씀하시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서 직접 그런 음성을 주신다면 여러분들 사랑받고 계신 겁니다. 제가 그런 음성을 저는 정말 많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한치의 어긋남도 없이 똑바로 가게 하기 위해서 주님이 저한테는 굉장히 스파르타로 많이 하셨거든요. 그래서 막 하나님께 따지기도 했고요. 막 울부짖기도 하고, 남들 하기 싫은 거 싹 다 걷어다가 나한테 시킨다고 막 투정도 부리기도 하고. 그런데 이제 그때는 그랬어요. 근데 이제 이것들을 다 거치고 지나고 나니까 무슨 마음이 드냐면, 아, 나를 너무 사랑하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너무 아끼시는구나. 그분이 나를 그 바른 길에서 한 발짝 한 치도 떨어져 나가는 게 불안하시고 두려워서 그래서 그렇게 계속 말씀하셨구나. 이분이 나를 끔찍하게 사랑하시는구나. 그래서 이제는 그냥 예수님 생각만 해도 눈물이 쏟아지고, 뭐 그냥 이 땅에, 이 더러운 세상에 당신의 생명을 내어주셨다는 그거에 그냥 할 말이 없어요. 너무 할 말이 없고, 어떻게 이렇게까지 사랑하실까? 도대체 사람이 뭐라고 이렇게까지 사랑하실까? 우리가 어떤 자리에 있든, 잘못을 해서 어려움 속에 들어가 있든, 하나님이 나의 자아를 죽이려고 그 속에 넣어두셨든, 그 또한 사랑이에요. 그 안에서 오직 하나님만 찾으면 답이 있고, 오직 하나님만 찾으면 주님께서 말씀해 주시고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알려주시니까.
여러분들 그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자리 정말 떠나지 맙시다. 요즘 계속 주님이 저한테 하시는 게, 에스더야, 교만하고 싸워라. 교만하고 싸워라. 앞으로 네가 가야 되는 길에 엄청난 교만이 너를 잡아먹으려고 덤빌 거야. 교만하고 싸워라. 그 일을 시작하시기 전에 계속 저를 단도리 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매일매일 그 기도를 해요. 나 하나님 곁에서 떨어지기 싫어요. 조그만 교만도 허락되지 않기를, 그저 하나님 명령대로 따라가기를 간절히 소망할 뿐이에요. 매일 그 기도하면서 울고, 우리나라 제발 불쌍히 여겨달라고, 회개불이 꺼지지 않게 해달라고. 여러분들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들어간다는 건 여러분들이 한 영혼을 놓고 기도하고 눈물 뿌려 기도하는 그 자리, 거기가 진짜 시작이에요. 내가 누군가의 영혼을 놓고 그렇게 울어본 적이 있는가 생각해 보세요. 내 식구 말고, 내 식구 말고 내가 누군가의 영혼을 품고 눈물을 흘려 기도 본 적이 있는지. 우리가 이제 그 인생을 살아가야 돼요. 여러분들 아이들 한 사람 한 사람 놓고 기도하십시오. 다음 세대 살아나야 돼요. 상처받은 그 아이들이 살아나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단단하게 무장이 돼서 아픈 아이들 오면은 막 공격적이란 말이에요. 그 아이들을 사랑으로 품을 수 있게 여러분들 지금부터 단단히 준비하세요. 받는 거 이제는 그만하시고 주는 삶으로 들어갑시다. 그래야 그 안에서 내가 또 죽어질 때 하나님의 사랑이 내게 들어와요. 나는 깎이고 그분의 사랑이 내게 들어오는 그 인생을 가요. 그걸 또 통과해야 돼요. 그걸 통과하고 나면요, 여러분 예수님과 사랑이 얼마나 깊은 속으로 들어가는지, 그걸 지나고 나면 더 깊게 들어가요. 사랑이 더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어떻게 형용할 수 없고 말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깊게 느끼게 돼요. 이 시간 기도하실 때 하나님의 사랑 안으로 좀 깊게 들어가십시오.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내가 육신의 욕망을 위해서, 내가 육신의 필요를 위해서 거기에 마음 뺏기지 말고, 내 마음이 계속 거기로 간다면 그거 멈춰야 돼요. 그만해야 돼요. 그만해야 돼요. 여러분 그 인식하셔야 돼요. 자꾸 의식하셔야 돼요. 내 마음을 빼앗겨서 그럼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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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게 돼요. 성형하는 사람이 왜 계속 성형하는 줄 아세요? 마음 뺏겨서 그 다음 거 그 다음 거 더 더 괴물이 돼가잖아요. 막 마음을 빼앗기니까 멈춰야 돼요. 그런 사람들은.
다시 마음 다 잡으시고 내 마음이 어디 가 있는지 다시 체크하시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할 때 내가 무엇을 위해 기도하는지, 여러분들 한 영혼을 놓고 기도하는 그 일에 시작을 하셔야 돼요. 눈물 뿌려서 기도하는 일들이 이제 있어야 돼요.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인생에 고난이 올 때 주님 우리와 동행하십니다. 내가 죄로 매를 맞고 있든 자아가 죽어지는 길을 가고 있든 주님은 동일하게 우리 손을 잡고 계십니다. 죄로 인하여 매를 맞는다고 한들 버리지 않으시고 똑같은 사랑으로 품고 계십니다. 다시 주님 앞으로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다시 죄를 고백하고 다시 그 사랑 안으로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그 깊은 사랑이 얼마나 큰지 더 크게 깨닫기를 또한 기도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